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불어. 불 좀 켜주세요. 불.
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삼삼 사사삼삼삼.
오늘은 Daily 삼대장이죠.
그래서 오늘 옷도 그냥 평범하게 입고,
네.
저희의 그 일상을 보여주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오늘이 진짜 바로 우리 삼대장 센터 재영이의 생일입니다, 여러분.
와, 폭주 터지나요?
터집니다. 지금 여기서 빵빵빵.
와우! 자, 생일 기념으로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재영이가 워낙 그 먹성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먹고 싶어하던 음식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먹고 싶은 거 다 사주기 컨텐츠입니다, 여러분.
<laughs> 사주시는 거죠, 두 분이.
와!
그쵸?
그쵸?
저희가 사주는 겁니다.
이게 방식이, 제가 메뉴를 말씀드리면 두 명이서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제 지는 사람이 그 메뉴를 사는 겁니다.
콜.
아, 오케이.
그리고 메뉴는 다섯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갑시다.
제가 준비한 다섯 개 메뉴. 자, 첫 번째 도미노 피자 신제품이죠.
아,
Blazed Pork 피자 라지. 자, 그리고 제가 가장 즐겨 먹는 치킨입니다. 굽네 치킨의 볼케이노.
오케이.
굽네 볼케이노.
<laughs> 다 브랜드
오케이.
자, <laughs> 세 번째,
음식들이네요.
무난하네요, 그래도 무난해.
세 번째 한식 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원할머니 보쌈.
와, 보쌈.
와, 보쌈 저도 먹고 싶네요.
네 번째, 수산물이 하나 있어야죠. 회 갑니다. 회, 광어회.
와, 아 그래도 광어, 예.
와.
다섯 번째, 중국 음식이 또 빠질 수 없죠.
중식이 빠지면 안 되죠.
팔보채.
와, 팔보채.
아니, 나는 지금 살면서 팔보채 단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laughs> 팔보채.
와, 이거 지갑 좀 약간 털리겠네요. 그럼 바로 가위바위보 하시죠, 하나씩.
오케이, 그럼 생일이니까
예. 이긴 사람이 사기?
이긴 사람이 기쁜 마음으로 사주기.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피자부터.
자, 도미노 피자 먼저 갑니다.
예.
자, 도미노 피자 가위바위보.
아.
아, 와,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아.
야,
아, 예!
자, 왜 졌잖아요.
아니지, 아니지. 이긴 사람이 사는 거라고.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좋아하는 좋아했어.
축하드립니다. 이겨서. 예.
아, 좋아. 너한테 사주니까.
음, 그래.
자, 다음.
그 다음 굽네 볼케이노 갑니다.
와, 도미노.
예, 바로 가시죠.
자,
이거 이거 올 삽이죠?
예, 올사비로 가는 거죠.
가위바위보.
아, 아, 그만하세요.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아,
뭡니까 이거? 가위바위보.
아, 아 뭐야?
와. 아, 또 헷갈렸어. 뭘 좋아해.
아, 기쁜 마음 왜, 왜 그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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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요? 예.
원 할머니 보쌈 갑니다.
아, 보쌈 오케이.
자, 가위바위보. 아! 헷갈렸어 지금. 자, 다음 회 갑니다.
자, 다음.
광어회.
오케이.
가위바위보. 오, 아, 아, 헷갈려.
아, 헷갈려.
마지막으로 팔보채. 가위바위보. 아! 팔보채 삼만 원.
삼만 원 싸. 맨날 이러니까.
쌈, 삼만 원.
삼만 원.
자, 그러면 바로 배달시키나요?
아, 자, 주문하시죠. 예.
배달을 시키겠습니다.
가시죠.
와.
와!
와우!
그래, 많이 먹어라, 재영아. 그래, 기쁘다.
네.
너가.
볼케이노, 팔보채, 피자, 회, 보쌈, 케이크.
와.
그러니까.
제가 또 이 두 분 생일날 저도 화끈하게 쏘겠습니다. 자, 즐겁게 먹어볼까요 한번?
오케이, 먹어보자, 즐겁게.
갑시다.
먹어봅시다!
떡도 있네.
와, 진짜 여러분, 너 덕분에 이렇게 호강한다. 돈 많이 써서.
음,
고맙다, 태어나줘서.
마트 피자랑은 격이 다르네요. <laughs>
볼케이노 처음 먹는데 진짜 맛있다.
맛있죠?
음.
저는 회 한 점 하겠습니다. 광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음, 맛있어요.
신선합니까?
음, 활어였어요, 활어.
생일 역대급으로 푸짐하게 먹는 것 같아요. 언제 치킨, 피자, 팔보채, 회 이렇게 먹어보겠어.
급이다. 어우, 맛있다.
어, 이거 마, 이거 맛있네?
맛있지?
음.
온갖 치즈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위에 이게.
음, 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음.
와, 왜 피자는 도미노 도미노 하는지 알겠어요.
와사비 좀 풀어도 됩니까, 초장에?
예.
뭐든 하세요, 그냥.
<laughs>
상 비웠고 집에 가셔도 돼요, 그냥.
오늘 오늘 너의 날이야. 몇 시 몇 분에 태어났습니까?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오일 다섯 시 삼 분에 태어났습니다.
우량아이였던 것 같은데요?
전 약간 미숙아였어요.
전 무려 사 점 오 킬로그램였습니다, 태어났을 때.
와, 얼마죠, 그 정도면?
초우량아라고 할 수 있죠, 그 정도면.
<laughs> 혹시 돼지 새끼십니까?
<laughs> 저 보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보쌈.
아, 보쌈 진짜 짱이야.
이거 맛없는 게 없어. <laughs> 맛없는 게 없어. 처음 먹어봐요, 저 팔보채.
나도.
어, 되게 색달라. 와, 맛있는데?
맛있어요. 해산물 되게 많이 들어가 있네요.
음.
다양한 풍미가 풍겨옵니다.
이거 지금 육해공이 다 있네요.
돈은 좀 썼지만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 언제 또 이렇게 먹겠습니까?
여러분도 이거는 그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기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김치 어떻습니까?
진짜 맛있습니다.
원 할머니는 다릅니다. 원 할머니 창업주가 성씨가 원일까요, 아닐까요?
아닙니다.
어? 어떻게 하셨습니까?
보통 이런 문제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러게요.
이게 원이 원조 할머니인데 이제 원 할머니라고 불리다가 이렇게, 이렇게 된 거랍니다.
음.
아,
자, 상추 하나 줘보시죠. 제가 이 자리에서 즉석 꿀조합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투보쌈, 김치, 자, 쌈장 일단 퍼주고요. 자, 회까지.
삼합이네요, 삼합.
자, 아직 아직 멀었습니다. 초장 위에 덮고요. 팔보채로 장식합니다. 마지막. 자, 번데기.
다 넣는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거?
예, 예, 가봅시다. 자, 이거 보이시죠? 생일 꿀조합 갑니다.
아, 재영이 먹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저 먹기 싫어요. 먹기 싫어요. 먹기 싫어요. 아니, 맛이 안 느껴질 것 같은데. <laughs> 욕심이 너무 과했네요.
음, 음, 음.
맛있어요?
뭘 우야. 깻잎에 회에 쌈장을 묻혀서 마늘까지 두면 맛있거든요.
사실 이게 데일리 영상이라서요. 뭐 특별하게 이 콘텐츠가 목적의식이 있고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저희 일상을 그냥 적나라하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냥 음.
오늘 운동도 안 한다. 그냥 오늘 먹는 날.
<laughs> 오늘 말고 제일 기억에 남는 생일이 언제입니까?
열아홉 살 때 생일 수능이 끝나고 제가 좀 사실 음주를 좀 했습니다. 그때 친구들이랑.
아, 청소년기 음주를 하다니.
민자 아시죠? 민자.
일진회였어요?
선도부장이었습니다.
<laughs>
말해드렸잖아요, 큐 앤 에이에서. <laughs> 아, 근데 그날 제가 제가 술이 좀 강한 편이잖아요, 아시다시피.
음.
처음으로 친구들 앞에서 인사불성이 돼가지고 제가
아,
상가 계단에서 구토를 했습니다, 제가. 그리고 버스에서 토를 했습니다. 눈을 뜨니까 종점이더라고요. 내렸는데 너무 무안해가지고 도망갔습니다. 근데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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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기사 아저씨가 이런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게 더 웃긴데?
에이.
그때 그 버스 기사분 정말 죄송합니다. 그때 생일이 가장 기억에 남네요.
음.
다, 다음 생일이 제 생일이네요. 삼월 십이일. 자, 그때 생일 선물로 실버 버튼 주시죠 그냥.
음.
아, 가능하죠?
와, 좋네요.
도윤이 생일에 그 여셀 이어서 바로 골드 버튼?
골드 버튼. 골드 버튼.
음, 돌아오는 제 생일엔?
다이아 버튼.
<laughs>
일 년 후에는 저희 구독자 일천만이네요 그럼. <laughs> 대한민국 사분의 일이 보네요.
이거 말고 생일 선물로 뭐 받고 싶은 거 있습니까?
저 생일 선물 받았습니다. 이미 여자친구한테 지갑을 받았습니다.
야.
와.
돈 많이 벌으라고 지갑을 선물해줬네요. 아주 귀하게 쓰고 있습니다. 스크래치 하나 안 내려고.
그러면 지가 한번 자랑 타임 한번 가시죠. 와우.
야.
폴 스미스 건데 안에는 이렇게 화려합니다, 여러분.
자.
오!
아.
아주 좋습니다.
여자친구가 뿌듯해하시겠어요.
음.
와, 근데 이거 거의 챌린저스급으로 많네요, 양이.
<laughs> 그러게요. 보, 일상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도전을 하고 있네요.
저희 구독자들 분들 중에 삼십 퍼센트 이상은 저희가 그 먹방인 줄 알아요. 제가 장담합니다.
삼십이 아니에요. 칠십.
단, 사실 저희의 모토는 챌린지입니다. 단순 그 푸드 파이터만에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것들에 도전을 하고 싶고, 수개월 전것만 해도 보시면 종이배 타고 한강도 건너고
음.
음.
흉가,
흉가 가고.
망원경 끼고 축구도 한번 해보고.
예, 그런 것들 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전 솔직히 이렇게 먹는 것보다 그게 더 재밌어요.
사실상 저희가 좋아하는 것보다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시는 거를 하는 게 맞는 거죠.
음. 그 집에 한번 안 내려가십니까?
삼대장 때문에 바빠서 못 내려갑니다.
아, 그 부모님께 연락 한번 드렸습니까?
제가 사실 부모님한테 살가운 아들이 아니에요.
보통 아들들이 다 그래, 근데.
아, 근데 얘는 좀 달라요.
둘째라서 아무래도 좀.
저도, 저도
막내?
예, 둘째.
둘째인데
네, 둘째 막내라서.
<laughs> 얘도 둘째인데.
비교되네요.
<laughs> 아, 근데 사실 뭐 재영이가 막 살갑게 하면 더 그렇지 않겠습니까, 사실?
징그럽죠 사실.
듬직한 스타일인데 아, 얘 왜 이러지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아, 엄마.
엄마, 나 밥 해줘.
어머, 너 바쁘.
엄마 냉장고에 먹을 게 없잖아. <laughs>
뭐야?
재영이가 좀 운전면허를 좀 따야 되는데, 아니 나이가 벌써 운전면허도 없어요.
아, 맞아요.
귀찮아요.
아니 진짜.
아니, 머슬 챌린지 이어서 너 운전면허 챌린지 한번 하자.
그래도
운전면허 챌린지 좋다는 댓글이 삼십 개 달리면 한다?
삼십 개 한다.
한다?
한다.
여러분 바로 달아주세요 지금.
일종 보통으로 갑니다. 알겠습니까?
일종으로 해야 됩니까?
무조건 일 종이죠.
당연하죠. 사나이는 일종입니다.
몇 종이세요?
일종이죠.
저도 일 종입니다.
클러치 밟고 그래야 또 바꿔야죠.
아, 진짜.
합니다. 제가 일종 보통, 일종 고급 다 합니다.
그런 거 없어.
일종 고급 없어 뭐야.
고급으로?
<laughs> 보통 위에 고급 아닙니까? <laughs> 에이, 농담입니다 여러분.
아, 그러면 빨개졌어?
아, 오늘 이렇게 생일을 기념해서 이렇게 이런 만찬을 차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두 분께.
아닙니다. 저는 진짜 기쁩니다.
You welcome.
어떻게 이렇게 생일을 한번 즐겨봤습니다. 다음 또 경원이 형 생일, 이 도윤이 생일에 다시 이런 만찬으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후.
아, 배불러.